여러분, 수요일에 만나는 문디, 아니 맞아? 수요일에 만나는 웨드토크 슬로우 스테디 클럽의 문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사무실이 안국역이거든요. 안국역 주변에서 밥 먹으면서 좀 휴식의 시간을 갖고, 그리고 저희 샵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운동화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면 먼저 금강산도 식후경이죠. 밥 먹고 또 산책하면서 제가 운동화 보여드릴게요. 가자!
낙수 효과 때문에 다 망하는 거고 그것도 맞는 얘기긴 한데 씨.
버섯 우동. 음. 결제. 짜잔.
야, 그러니까 그러더라고.
감사합니다.
갑자기 축하한다 그러고. 뭘 축?
버섯
그러면은 물건이 생산에서 나온 건 아니잖아.
포장도 꺼내야겠지.
응, 맞아 맞아.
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오, 장난 아니죠?
그 밥 먹고
저번에 와서 처음 먹어보고 맛있더라고요, 이것도. 이게 어, 버섯 나베.
너네 그러니까 거의 죽어있잖아. 이 년만 버티고 거의 진짜
지금 저희 스태프분들이 구경을 하러 오셔가지고.
하고 이제 어
음.
근데 문디님 안경이 되게 많으셔가지고 안경도 한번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, 많긴 해요. 음.
궁금한 안경이 많았어요. 근데 막 빈티지가 많으신 건가요?
음. 아니요, 아니요. 이거 아야메라고 이거. 응, 이거 우리가 판매하던 건데
아야메.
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, 삼백만 원대가 다 있거든.
빈티지하게 생겼는데 빈티지는 아니에요. 음.
음.
리스트.
이상하게 쳐다봅니다, 저를. 아, 이상한 사람 맞습니다.
<laughs> 저 이제 밥도 다 먹었는데 어디 가죠?
커피, 식후엔 커피죠.
<laughs> 커피 마시기 전에 <laughs> 커피 마시기 전에 오오티디 한 번만 알려주세요.
들어갈까? 어. 아, 전에 전에. 아, 까먹었네 또. 여러분, 제가 오늘 입은 오오티디는 메쉬로 되어 있는 어, 비, 네이더스에 있는 비피에프씨 모자랑요, 오라리 니트, 그리고 옛날 제품이에요. 클로크 인터벌 바지, 그리고 저희 매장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는 전 세계적으로 <laughs> 블랭코브랑 미즈노 콜라보예요.
이 제품. 저는 원래 발이 이백이십오인데 사십을 신었어요. 이 제품의 이 부분이 꽉 잡아주거든요.
음.
그래서 어, 원래 꽉 잡아주는 게 좋으면 오 사이즈 정도만 업하시면 되는데, 저는 좀 너무 꽉 끼는 거를, 그냥 모든 것이 꽉 끼는 거를 좋아하지 않아서 이거는 이백사십으로 신어서 발이 여기 있는데 저는 그래도 만족하면서 신고 있어요. 그럼 커피 먹으러 갈까? 갑시다.
원하신 커피 나왔습니다. 이거는 위에가 커피층이고 아래가 크림이고 맨 아래가 아이스크림이래요.
응. 아, 어.
그래서 크림 먼저 먹다가 두 개 섞어서 먹고 세 개 섞어서 먹다가 약간 달아서 물리면 위스키를 또 넣어주신대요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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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괜찮습니다. <laughs> 네.
그렇게 드시라고 합니다.
한번 먹어볼게요. 음. 음.
아,
아, 쓰고 조금 달고 막.
문디의 인생 같은 <laughs> 커피인가?
어.
신기하죠?
물어보자.
서양인들 만나면.
물어봐야겠다. 그럼 저는 오늘 점심시간 좀만 더 즐기다가 오늘은 이만 인사드릴게요. 또 만나요. 오늘은 또 저희 슬로우스테디클럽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콜라보 제품 소개해드리고 김치찌개집 갈 건데요. 아, 왜 이렇게 눈물이 나죠 지금? <laughs> 뭐지? 너무 좋은가 봐. 김치찌개집 갔는데 이제 여기가 원래 이름이 있는데 간판 없는 김치찌개로 유명하거든요. 일단 가서 제가 소개시켜드릴게요. 진짜 옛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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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오래된 식당이고 노포인 것 같고 맛도 있어요. 일쪽 길로 가면 김치찌개집. 예.
사리는 어떤 걸로 준비해 드릴까요?
아, 그냥 오뎅 좋아해요?
네.
오뎅사리.
네.
근데 여기 반찬이 김치밖에 없어요. <laughs> 김치찌개에 반찬은 김치 하나. 김치 먹고 죽자 오늘. 약간 그런 느낌?
아,
음. 여기는 밥양 많은 사람들은 두 공기 그냥 먹지.
음.
그냥 먹지.
예.
음. 오늘 나야나? 나야나 작전. 프리 서비스 모자에 클로크 셔츠와 프리 서비스 반바지에 디가웰이랑 미즈노 콜라보 신발 신었어요.
음.
저희 샵에서만, 한국에서는 저희 샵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는 디가노 미즈노 콜라보 신발입니다. 특징이 이제 이 파츠별로 컬러를 굉장히 이렇게 다양하게 썼어요. 이렇게 민트랑 베이지랑 좀 어울리기 힘든 조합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은근히 잘 어울리는 거 아니에요? 이 아이들의 특징은, 이 아이의 특징은 저처럼 화려하게 입어도 오케이. 그렇게 블, all black에 좀 포인트 주는 것도 좋아. 그래서 나는 이 신발이 은근히 여기저기 마구마구 휘뚜루마뚜루 매칭하기가 되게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. 저희 오늘 피디님도 all black에 이렇게 입으셨어요. 음, 이렇게 음, 블랙에도 매칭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음. 귀엽다. 저는 또 뭐지? 카페인에 약한 거는 뭐예요? 그거 있잖아, 맵찔이, 카찔이? 저 카찔이어가지고 오늘 이거 찍는다 해서 카페에서 커피 마시려고 아침에 커피 안 마셨죠. 저 카찔이. 자기는 맵찔이.
짠.
짠. 어, 더워. 머리 깎을 거야. 너무 더웠어.
<laughs> 머리 깎아요?
<laughs> 머리 깎을 거야. 수요일에 만나는 웨드토크 슬로우스테디클럽 문디입니다. 오늘 제가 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된 거는 오늘 세 번째로 저희 매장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는 신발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. 오늘은 미즈노랑 그라프페이퍼 콜라보한 제품 소개해드릴 텐데 어, 먼저 먹어야 되지 않을까? 일단 밥부터 먹고 소개시켜드릴게요. 조그만, 좀 진짜 조금해서 어, 한 대여섯 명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그리고 만일에 주먹밥을 식, 이렇게 이 밥 저 밥 중에서 시키실 거면은 저희가 이렇게 세트로도 시키실 수 있고, 그 밥에서는 지금 이 석식 메뉴로 닭다리살 조림이 주문이 안 되시거든요.
음, 엄마의 맛일 것 같아.
건강한 맛.
너무 좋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
호랭이인가?
<laughs> 맞아요, 호랑이.
와. 음. 맛있어요? 이건 맛있어. 아, 나 아메리카노 못 먹어.
아예 안 드세요? 라떼 드시잖아요.
네, 아메리카노 너무 써요. 뭔 맛으로 먹는지 모르겠어요. 뭔 맛으로 먹어요?
어, 향기로운 맛?
향기로운 맛?
저희 오늘 세 번째로 신발 소개시켜드리려는데 먼저 오늘의 오오티디부터 하면 안에는 auralee 이거 see-through를 입었고, 이거 되게 옛날 건데 블럼스 제품이에요. 이렇게 crop top 같은 거 베스트를 입었어요. 그리고 클로크 바지인데 이베이드 팬츠인데 이거 제가 한참 띠룩띠룩 살찔 때 <laughs> 이십팔을 입었는데 다시 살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벨트 없이 입기 좀 힘든 핏이 됐어요. 근데 좀 여유있게 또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렇게 이십팔 사이즈 한번 입어봤습니다. 캐시원더 벨트 좀 이렇게 aging 됐죠? 좀 한, 산지 좀 돼가지고 빨간색, 노란색, 파란색이 절대적인 컬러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운동화에 빨, 노, 파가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요. 이거 사실 이렇게 참 디테일이죠? 이런 거. 사실 이거 없어도 되는 건데 이거 하나 딱 넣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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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쓰리 콤보로 <laughs> 뭔가 포인트를 주려고 했고, 이 빨강이 사실 면적이 진짜 조그만 건데도 어? 이게 되게 눈에 확 띈다고 해야 되나? 죽은 빨강이 아니라 약간 다홍 빨강? 작은 면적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시선을 확 끄는 그런 포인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오늘 그냥 청바지에 한번 매칭을 해봤고, 근데 청바지를 입으니까 이렇게 슬쩍슬쩍 보이긴 하네요. 빨강은 아예 보이지가 않고, 만약에 뭐 반바지를 입거나 했다면 음, 더 잘 보일 수 있겠죠? 미즈노 제품이라 뭐 착화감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요? 짜잔!
<laughs> 갑자기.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 매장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신발을 조금 소개시켜 주실 수 있나요?
네. 어, 지금 제가 신고 있는 그라프페이퍼랑 미즈노 제품도 있는데 저희 좀 추천드리는 거는 요거 요것도 저희 그 미즈노랑 디가웰이랑 콜라보한 제품이고요. 이것도 남녀 공용 사이즈인데 요 특이한 게 컬러감도 이쁘지만은 요게 안쪽에 있는 요런 그런 택이 또 바깥에 나와 있는 디테일도 좀 색다른 재미가 있어서 이것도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것도 저희 블랭코브랑 미즈노랑 콜라보 제품인데 이게 특이한 거는 이제 운동화 기능성 운동화 느낌의 outsole과 이런 독일군 가피의 그런 클래식함이 같이 있는 좀 특이하고 어떤 코디에 입어도 괜찮고요. 또 뭔가 좀 색다른 느낌의 신발이기 때문에 밖에서도 좀 튀는 그런 포인트가 되는 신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
이것도 저희 슬로우스테디클럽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.
그러면 오늘도 여기서 이만 마무리할까 합니다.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매주 수요일 문디의 웨드토크 기다려주세요. 안녕.